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크리센트몰을 예전에 침 흘리는 카메라맨 전승기 씨가 한번 찍었는데, 아, 두 분이구나. 한 분은 또 저 새해맞이 그 락 페스티벌 할 때 왔는데, 또 여기에 이제 아오자이 입은 아가씨들도 많이 오고 새로운 이 호숫가에 좋은 그림들이 많이 펼쳐졌다 그래가지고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일단 뭐 크리센트몰 쪽 옆에 여러분 한번 보시죠. 일단 예, 밤 되면은 더 화려할 것 같습니다만.
착한 지금. 이들 연애 놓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거 방송 언제 내보낼지 몰라. <laughs> 살 좀 찌세요.
베트남.
예, 말씀하세요.
베트남 구정전의 모습입니다.
예. 일단 오늘 아오자이가 많이 없으면 최충천이 죽는 날입니다.
아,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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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아, 확실히 제가 아침에 시장 조사했습니다.
아, 예. 일단 최충천이가 얘기한 아오자이 아가씨입니다. 일단 Hello, 안녕하세요. 영감쟁이 비공개가 요구한 아오자이 아가씨들, 아오자이 지금 이쁘게 입은 아가씨들 지금 찍고 있습니다. 하여튼 들이대고 꼽사리 끼워서 찍는 데는 선수니까 내가.
나 씨발 알았던 줄 알았다.
야, 금방 걔 때문에 면피는 했어, 니가.
아, 원래
면피는 했는데. <laughs> 어?
들어가면 되겠다니까, 형님. 들어가면 됐어요.
확실해?
아우자이 있잖아, 아우자이.
면피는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요. 이러면 되는 거지.
아, 그래.
아우자이.
알았어.
예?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정말. <laughs>
다 찍었습니까?
Alo, alo. 예, 아, 안녕하세요. 예, 딴지.
중국어는?
딴지, 딴지. What's your name? 김?
김.
김? 어, 오케이.
아, 갑자기.
야, 너 때문에 그림 베렸다. 충천아.
컴사우.
뭔 컴싸우야, 이씨. 아가씨 되게 이쁜데. 진짜 이쁘네. 괜찮아, 오케이. 어, 뎁. 구정을 맞이해서 고향을 가고, 여기는, 아마 호치민 아가씨들인 것 같아요. 아오자이만 찾아갑니다. Good. 안녕하세요. 애기도 이쁘고. 안녕. 안녕하세요. Hello.
김치, 김치, 진짜.
아오자이 특집이 될라나 모르겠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찍으면 되지. 안녕하세요. 야, 충천아.
예?
어쨌든 면피는 했어.
아, 형님, 저 확실하다, 형님.
네가 여기 지금 사심에서 오자 그런 거 아니야?
예?
네가 사심에서 오자 그런 거 아니야?
에이, 그런 거 아니고, 형님.
뭘 그런 거 아니야, 씨. 그런 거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 형님. 저 하늘 그게 먹잖아요.
뭘 하늘 두고 맹세해. 아까도 뭐 여자 전화번호 달라 그러고.
여러분은 알 수도 있고 안 알 수도 있고.
나는 찍기만 하는 거야.
아오자이 이쁩니다.
백.
응? 아오방? 아오빠빠? 공백 아오빠빠? 아, 베트남. 이뻐, 이뻐. 응. Hello. 응. 아오자이만 골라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아오자이들을 많이 입고 나왔는데, 예, 상당히 그림이 좋네요. 아가씨 그림도 아주 진짜 이쁘고. Good. Em tên gì? 예? 띵. 아, 띵. 예. 띵이라는 아가씨입니다. 아, 상당히 이쁘네. 이거는 아오자하고 좀 다르다고 그 투이봉이 얘기하네요. 아오빠빠, 아오빠빠, 아오빠빠라는 거랍니다. 너는 우리 팬들한테 욕 무지하게 먹을 거야, 아마.
Hôm sau. Cảm ơn.
이게 이제 구정 때가 되니까 아오자이들을 많이 입었어요. Hello, 안녕하세요. 두이봉, 이거 뭐냐? 이거 뭐야? 변화. 어? 아, 농촌. 여러분, 농촌을 여기는 농톤이라고 합니다. 베트남 전통 옷 아오자이 입은 아가씨들 사진 찍으러 왔나봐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잡았습니다. 제가 Hello, 안녕하세요. Hello. Xin chào. 아, Em tên gì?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king.
Nhiên, Nhiên, Nhiên.
링.
잉. 아, em tên gì? Wing. 아, Wing. Bao nhiêu tuổi? Bao nhiêu tuổi?
How are you?
20. 아, 20살. 예, 20살 아가씨들. 예, 하여튼 뭐 상당히 뭐 이렇게 아오자이가 상당히 이뻐요. 예, 여러분 보십시오. 아오자이가 상당히 섹시한 옷입니다만 이 아가씨들은 좀 작은데, 예, 아, 넌 나한테 게임이 안 돼. 그냥 전화 주면서 그냥 전화번호 찍으라 그러면 되지.
배터리도 없고, 씨.
배터리, 야, 그렇다고 내 전화 찍으면 내가 안 돼. 난 죽어.
뭐야?
잘려, 잘려, 잘려.
저기 하다가 그러고 말했잖아, 뭐 그러는데. 앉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 농촌 풍경인데, 아, 베트남 허수아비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런 광경은 잘 못 봤는데, 어쨌든 베트남의 어떤 허수아비, 한국에 있는 허수아비, 한국이랑 상당히 흡사한데요. 아무튼 비켜 얼마? 아, 던지.
Gom.
경, 경, 검, 검,
Ừ, người gom, gom, gom. Xem năm thơm đi ruộng.
검.
오,
뎁, no, and, 유튜브, 유튜브, Korean 유튜브, 한국.
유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진짜오.
야, 너 안 빠져?
Chúc mừng năm mới.
너 안 빠져?
Chúc mừng năm 새해 복 Happy New Year.
너는 하여튼 우리 팬들한테 욕 무지하게 먹을 거야.
콩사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òng vòng chơi coi. Cầu có đẹp thôi hả? Đâu đẹp gì đâu. Ủa sao vậy?
저희 베트남 전통 옷입니다. 여러분들이 착각하는데 베트남은, 안녕하세요. 예, 베트남은 이렇게 손도 흔들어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개방적입니다. 지금 남자 전통 옷. 이게 베트남 남자 전통 옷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모타이바. 요! 베트남 아줌마들 아오자이 이쁘게 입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나미가 입고 나오라 그랬는데.
Trời ơi, chuyện đó cái là thấy
누구? 옷이 다른데? 아야, 손 치워, 손 치워. 여기도 물레방아 있네. 오늘 좋은 영상 많이 나옵니다. 베트남에도 이렇게 물레방아가 있네요. 좀 이제 아까 그러니까 밤 되기 전에 왔는데 이제 밤이 서서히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여기가 오늘 이제 구정때가 되니까 아오자이 입고 사진 찍으러 많이 왔네요. 그거를 최충천이한테 제보 받고 제가 찍으러 왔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는 이게 뭐 베트남이 민화 그리는 데인가 봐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앉아봤습니다. 워낙 짓궂기도 하고 최충천이가 다 배려놓는 것 같아요, 제 장소. <laughs> 미스터 채, 일로 와봐. 앉아. 충목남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너도 해, 임마.
중목남의 그래요.
<laughs> 오케이, 스톱.
예술.
롱턴? 이게 대나무 아니야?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
오늘 어쨌든 그 하이쪽? 이만동. 이만동.
하이.
하이쪽 이만동, 이만동.
4만 원이잖아.
두 개면 4만동이지. 뭘 이렇게 많이 사?
사무실 DP 하려고.
5개 다 사?
안녕하세요. 한국. <laughs> 아오자이 đẹp, 아오자이 đẹp.
아오자이 넷.
야, 넌 빠져.
아오자이 넷.
참, 하여튼.
Có mặt cháy à?
참 재밌네.
À, đại gia đình luôn. <laughs> Cái đại gia đình gạo quay. À, thấy mình mặc áo dài. <laughs>
아오자이, 아오자이
아오자이.
Áo dài kìa bộ.
đẹp. 안녕하세요. 한국? 이게 다리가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이렇게 이쁜 다리가 있네요. 이렇게 연인들끼리 와서 이렇게 구정을 맞이해 가지고 이렇게 아오자이를 입고 나와서 사진 촬영하고 그러는 어떤 그런 풍습인가 봅니다.
Sang ngang nữa. Sang ngang nữa, sang không mặt thôi, mặt thôi. Đúng rồi.
Không là tối rồi lên.
포토 오케이? 포토 오케이. 사진 찍어도. 사진 찍어도. 자. 아니, 아니. 사진 찍어도. nhìn vào máy cái nè chị. Nhìn vào máy cái nè.
<laughs> 아이, 콩콩딩딩 아이씨.
Ok ok. Ok. Có ba đứa nhảy lên không? Ừ, từ từ đi. Đó thì được không? Ý chị hỏi là được không á? 2, 3. Chưa? Đẹp, đẹp. Vậy giờ ba đứa nha. Từ trên đây hả? Ok.
응?
Cái gì vậy mà gần mặt dữ? No, no, no. Trời, vô duyên thấy sợ luôn á trời. Chắc là phóng sự. Wow, đẹp lắm luôn á vô.
예, 여러분, 구정맞이 아오자이 특집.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쭉 그 이쁜 아가씨들 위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오자이가 상당히 이뻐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원래 아오자이 특집 소위 말하는 축제에 가서 찍어야 되는데 구정맞이에서 아오자이를 한번 주로 아오자이 위주로, 물론 아오자이 안 입은 이쁜 아가씨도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아오자이를 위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